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부자입니다. 자, 우리기술투자가 지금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거의 플러스 20% 상한가 부분까지 올라가면서 12,000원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데, 자, 비트코인이랑 금값이 지금 역사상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고점을 계속 두드리고 있죠. 그만큼 왜 두드리고 있고 왜 올라가고 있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실전 매매의 수익을 극대화시켜 보기를 바라봅니다. 자, 본격적으로 먼저 브리핑하기 전에 자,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부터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어제 포스코 DX가 AI 테크 미디어 데이를 앞두고 있다. 일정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비전과 전략을 발표할 예정으로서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좀 주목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드렸고, 오늘 아니나 다를까 플러스 5%까지 장중에 마이너스 2%까지 내려갔다가 오늘 플러스 5%까지 올라가서 플러스 7% 정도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더불어서 어제 아이비김영 브리핑을 해드렸죠. 의료 대란이 지금 심각한 상황에서 의사들이 미복귀를 하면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수혜주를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해드렸었는데, 이때 당시에 교육주나 혹은 비대면 원격 의료 관련주를 설명을 드렸었고, 자, 비대면 교육주는 이날 아이비김영이 플러스 12%까지 오름세를 보였기 때문에 순환매로 원격 의료 관련주가 시간외부터 오늘도 오르더니 오늘도 장중에 플러스 16%까지 오름세를 보였어요. 영상을 찍고 나서 올랐기 때문에 의미 있게 생각이 들고, 시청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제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모멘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실시간으로 노란톡방에서 관련 언론 보도와 함께 관련 종목을 올려드리고 있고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슈가 될 만한 모멘텀, 종목들, 테마들 쭉쭉쭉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 010-7771-4432 위에 상단 배너로 숫자 7번이라든지 7이라고 남겨주시면요. 보다 유익하게 실시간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저희 주식치료센터 채널은요, 여러분들의 사랑의 힘으로 구독자가 빠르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채널입니다. 자, 신규분들에 한해서 아직까지 좋아요랑 구독 버튼 안 누르고 눈으로만 보고 계시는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 감사한 마음으로 보다 발빠른 정보를 통해서 서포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브리핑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자, 비트코인이 지금 68,000달러, 68,627달러를 지금 현재 시간 10시 51분 기준으로 올라가면서 플러스 8%까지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과거에는 2021년도 11월 달에 사상 최고치가 6,990달러가 최고치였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돌파를 해주는지 여부가 관건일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을 돌파를 해줘야 비트코인이 지속적으로 달릴 수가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만약에 돌파를 못하면은 재차 차익 매물이 떨어질 출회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올라가는 배경은 비트코인 현물 ETF 자금 유입과 다음 달로 예상되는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5월 달에 이더리움 현물 ETF 심사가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진행 심사가 결과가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상장 기대감도 또 반영되고 있어서 비트코인이 제 예상에는 이 고점 부근에서 한번 좀 출회됐다가 눌렸다가 재차 이제 오늘이 3월 달이죠. 재차 5월 달 부근, 한 4월 달 부근에서 다음 달 부근에서 눌렸다가 재차 이더리움 때문에 반등을 다시 보이면서 우상향을 그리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돌파 못하면은 매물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금값도 지금 현재 온스당 2120달러를 기록하고 있어요. 자, 보면은 작년 11월 달 부분까지 지금 올라온 수치를 기록하고 있죠. 자, 여러 가지 일단 비트코인이랑 금값이 올랐다는 것은 안전자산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위험자산보다는 안전자산 쪽으로 지금 선호하고 있네라는 심리를 알아볼 수가 있겠고, 지금 이렇게 안전자산 쪽으로 좀 돈이 들어가는 이유가 3월 6일 날 파월의 브리핑을 지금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셧다운 시한이 3월 8일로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금요일로 앞두고 있기 때문에 금요일 전까지 예산안이 통과가 돼야지만 셧다운이 일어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불안감 때문에 분위기가 고조되면서 지수 하락과 안전자산 쪽으로 수급이 좀 쏠리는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겠고, 국방부나 보건복지부가 지금 논란이 있는 부처 예산은 아직 합의가 되지 않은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요일까지 셧다운이 시한 동안 좀 예산이 통과가 됐는지 안 됐는지 그 여부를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확인하면서 지수 상황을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더불어서 2월 달에 고용 동향 보고서, 연준이 중요시하는 고용 동향 보고서도 경제의 흐름을 파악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지금 지수가 안전자산 쪽으로 쏠리는 그 요인, 세 가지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트코인 역시 안전자산이 가면 같이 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날아가는 경우도 있지 않나 싶어서 금값도 소개해 드렸었고, 이렇게 일정, 셧다운 일정을 미리 알았더라면은 혹은 파월의 브리핑, 고용동향서, 경제 지표라든지 혹은 일정들에 대해서 미리 알았더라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분기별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별로 각 일정에 대해서 관련 주들에 대해서 대장주들에 대해서 위에 상단 배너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행운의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일정에 대해서 대장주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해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부담 갖지 말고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돈 받는 거 아니니까 돈 부담 갖지 말고 연락 주세요. 만약에 돈 받는다! 그러면 나가시면 됩니다. 네, 연락 잘못 드렸네요. 나가시면 됩니다. 자, 기술적 분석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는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지금 외국인과 2월 5일부터 3월 5일까지 외국인과 기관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개인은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투신이라든지 연기금이라든지 내 외국인이라든지 메이저급 세력들은 매집을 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고, 더불어서 차트를 보면은 일봉입니다. 어떻습니까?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흐름이죠. 자, 거래량이 실리면서 장대 양봉이 나왔고, 이때부터 3,000원짜리가 12,000원까지 약 4배 정도 올라가고 있는 수치를 기록하고 있고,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주가를 띄워 올리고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주가를 올리더니 쭉 이렇게 차익 매물이 쏟아지면서 과매도 구간에서 이 부분을 좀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거래량이 실리면서 강한 매수세를 고점을 두드립니다. 그죠? 고점 돌파를 한 3번 정도 실패하더니 다시 한번 세 번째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고점 돌파를 하였고, 그 뒤에는 5일선과 11선의 차익 매물이 또 출회되면서 과매도 구간에서 재차 거래량이 실리더니 따다다다다 지금 6거래일 정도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일단 거래량이 실리면서 급등세를 보였다라고 보면은 이렇게 차익 매물이 단기간에 좀 출회되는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도 역시 거래량이 이렇게 실렸기 때문에 이거 조만간 차익 매물이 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비트코인도 68,990달러가 최고치를 과거에 찍은 역사가 있듯이 우리기술투자 역시 월봉을 보면요. 2021년도 4월 달에 비트코인이 2021년도에 고점을 찍었다고 했죠. 이때 당시에 우리기술투자도 13,000원까지 고점을 형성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3,000원 부근까지 비트코인 상승 여파로 뭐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은 그 부근에서 재차 돌파를 못하면은 이렇게 꼬꾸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차익 매물과 더불어서 실망 매물 그리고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고점 부근에서 돌파 여부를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서 추세를 보면서 외국인의 수급 물량 그리고 체결량, 체결 강도, 기간 수급 이런 거 실시간으로 보면서 대응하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근데 내가 지금 이거 거래량도 잘 못 보고요. 그리고 체결량, 그리고 stochastic이라든지 oscillator라든지 보조지표도 잘 못 보고 호가창도 잘 못 봐요. 저는 좀 나이가 좀 있거든요. 잘 모르거든요. 라고 어려움을 좀 느끼시는 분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010-7771-4432 번호로 숫자 7번이라든지 7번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방법들 도움드리도록 할 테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100% 무료예요. 돈 받는 거 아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노란 톡방에서 서포트 해드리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PPT 자료도 제가 반도체 PPT 자료 누누이 설명을 드리고 자료집을 전달 드리고 있죠. 물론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번 연도는 반도체나 자동차다, 2차전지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 반도체 자료집이랑 2차전지 자료집이랑 PPT 자료를 묶음으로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보내드렸어요. 그런데 반도체 어떻게 됐죠? 훨훨 날아갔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주식이라는 거는 꼭 다음이 있습니다. 다음 종목 사면 돼요. 다음 종목 사면 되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다음 종목은 놓치지 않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아직까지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수익을 극대화시켜보기를 바라봅니다. 자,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